오좋다! 주머니 턱PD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오토막 턱PD의 5분 토막 상식입니다. 자, 저번 것로딩 영상에서 설명드렸다시피 먹이 급여를 통해 우리 개체들에게 영양소를 전달할 수 있는 방법은 것로딩과 더스팅 두 가지가 있는데, 오늘은 그중 두 번째 더스팅입니다. 자, 더스팅. 이 dusting은 영어로 가루 또는 가루를 살포하는 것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름 그대로 영양소가 함유된 가루를 먹이에 뿌려서 개체에게 전달하는 그런 방법입니다. 자, 일단 간단하게 한 번 더 짚고 넘어가자면, 또 예를 들어 설명드리자면, 저번 그 것로딩은 만호가 홍삼을 먹기 싫어서 홍삼 먹은 돼지를 먹어서 편식도 막고 홍삼과 돼지의 영양소를 동시에 섭취하는 방법이었다면, 더스팅은 우리 만호가 레스토랑에 가서 스파게티를 먹다가 눈을 번뜩 뜨면서 나는 어서 하루 치즈 권장량인 60g을 먹어서 칼슘을 보충한 뒤에 골다공증을 예방하겠어 이러고선 스파게티에 모짜렐라 치즈 바로 뿌려가지고 막 먹는, 이게 바로 더스팅입니다. 참 쉽죠? 자, 더스팅의 장점은 말 그대로 당연히 간편합니다. 요즘 웬만한 영양제가 모두 분말 형태로 출시가 되고 있고 쉽게 구할 수도 있고 먹이를 급여하기 전에 뿌리고 흔들면 되기 때문에 매우 간편합니다. 그리고 또 직접적으로 영양소를 보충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매우 또 효율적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단점이라고 하면은 굳이 꼽으라고 하면 가격, 좀 어느 정도 있는 가격대라고 볼 수가 있는데, 사실 뭐 단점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뭐 그만한 가치가 있기에 가격이 있는 것이겠죠. 그만큼 다양하고 효율적으로 쉽게 개체에게 영양소를 전달할 수 있으니까요. 사실 개체에게 중요한 것도 있지만 사람이 개체를 키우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얼마나 쉽게 더 효율적으로 급여할 수 있느냐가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어쨌든 뭐 그 정도는 당연히 갖춰야 될 것이고 감당할 수 없다면 키울 자격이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단점 아닌 단점이었고요. 자, 이러한 더스팅 종류는 생각보다 다양합니다. 솔직히 뭐 따지고 보자면 하나씩 하나씩 다 다르다고 치면 뭐 다 다르겠지만 가장 크게 크게 봤을 때 일단 칼슘제가 있죠. 모든 파충류에게 칼슘제는 뭐 필수사항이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칼슘은 비타민 D3가 포함된 것과 안 된 것이 있고요. 그 외에도 뭐 장기능 개선제, 또 멀티비타민, 뭐 그 외에도 다양한 비타민을 함유한 영양제도 출시가 되고요. 뭐 또 요즘은 우리 파충류 종마다 필요한 종합 개선제 뭐 이런 것들도 종류별로 나오죠. 근데 일단은 파충류 종류마다 필요한 영양분이 다 다릅니다. 때문에 막 쓰면 안 되고 여러 정보나 아니면 저희 사육 가이드 참고하셔서 또 필요한 할당량만 급여를 해주시는 게 가장 옳고요. 더스팅을 하는 방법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흔들고 섞으면 땡인데, 일단 뭐 이 더스팅 전용 통을 하나 구비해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거기에 필요한 영양제를 뿌려줍니다. 그리고 흔들면 끝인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밀웜의 경우에는 여기서 뭐 영양제를 좀 많이 쓰고 남았어도 다시 재사용이 가능한데, 귀뚜라미의 경우 항상 뭐 오줌을 질질 흘리고 다닙니다. 그래서 오염이 됩니다. 오염이 되면 뭐 굳거나 냄새가 나서 아니면 부패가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재사용을 할 수 없다는 단점이 있기 때문에 밀웜의 경우에는 상관이 없지만 귀뚜라미의 경우에는 항상 딱 필요한 정도만 아껴 쓰는 걸 추천드립니다. 애초에 이 영양제들이 저렴한 건 아니고 또 아깝잖아요. 돈 주고 산 건데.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저처럼 이렇게 피딩 디시에다가 칼슘제를 뿌려놓고 쓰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여러 마리 사육할 때 손이 너무 많이 가다 보니까, 그리고 항상 필요한 양을 보충해주기 위해서 사용하는 방법인데, 좀 개체수가 적다면 추천을 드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일정 기간 저는 정해놓고 이렇게 칼슘을 모두 버리고 다시 넣어주는데 좀 아까운 면도 있고요. 제대로 갈아주지 않으면 또 애들이 먹는 건데 오염이 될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쓰다 보면은 과다 섭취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사용하신다면 꼭 전체적인 더스팅 양 항상 체크하면서 급여를 해주셔야 되고, 때문에 어느 정도 경험이 있으신 분들께 추천을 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꿀팁 하나 드리자면, 이 더스팅이라는 것은 분말 형태의 영양제를 먹이에게 뿌려주는 토핑 같은 역할이기 때문에 입자가 크면 잘 안 묻습니다. 잘 안 묻으면은 뿌리기만 하고 의미가 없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입자가 고운 것, 입자가 가는 것 하시는 게 정신건강에 이롭습니다. 파우더 형태, 입자가 고운 것 구매하시길 추천드리고, 저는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구만입니다.